도함수의 활용 중단원 마무리, 대단원 평가하기 페이지 백사 쪽에서 백구 쪽. 십일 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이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십구일 때 양수 a값을 구하려네. 자, 삼차함수의 최대 최소는 일단 첫 번째 극대 극소값, 그 다음 두 번째 정의역의 양 사이드, 즉 f의 마이너스 일 값, 그 다음 f의 이 값, 이 중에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게 최대 최소라고 했지. 그러므로 일단 극대 극소값을 구하기 위해 미분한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지. 항상 극대 극소는 미분을 해야 해. f'(x는 삼 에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 그제? 요거 equal 영 되는 x 값을 찾자. 삼 에이로 묶어내면 삼 에이 엑스로 묶자. x 마이너스 사는 영 되지, 그제? 그러므로 x의 값은 영하고 사가 생기네. 맞지? 이때 최고차항의 계수 요 a가 양이면, 자, 그래프는 요렇게 되지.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갔다 요런 그래프가 되잖아. 그제? 그러므로 자, 얘가 a가 양일 때야. x는 사에서 극소, x는 영에서 극대를 가지니까 우리 그래프 끊어보자. 마이너스 일이 어디쯤 있어? 여기쯤 있겠다. 마이너스 일부터, 그지? 이까지라며. 이는 여기쯤 있겠죠. 그죠? 그러므로 그래프가 여기에서 이렇게 살아남기 때문에, 그지? 자, 최소값은 이에서 가져야지, 그지? 첫 번째 케이스에서 a가 양일 때 해봤잖아. 즉 f의 이 값이 최소값이야. 그지? 이 집어넣으면 얼마 되나 볼게. 팔 에이, 자, 사, 육은 이십사 에이 플러스 삼, 얘가 마이너스 이십구가 되면 되지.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겠다. 그제? 마이너스 십육 에이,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이. 그러므로 a는 얼마가 돼? 이가 되겠지. 십칠 번 한 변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꼭지점 주위에 합동인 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을 접어서 뚜껑이 없는 삼각기둥의 상자를 만들려고 할 때 상자의 부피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하래. 그럼 이 상자의 부피는, 자, 요 파란색 부분을 밑넓이로 하고 높이가 요거인, 그지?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해주면 되지. 기둥의 부피 공식이 뭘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 요거만 알면 되겠지. 일단 여기에서 x만큼 잘라냈으니까 이쪽도 x, 그지? 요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지, 그지?
그러므로 정삼각형 밑넓이의 한 변의 길이 얘 있잖아. 십이 마이너스 x인 정삼각형의 넓이에 해당되지, 이 넓이가. 자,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뭐야? 한 변이 a인, 자, 이거 외워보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야. 그러므로 자, 한 변의 길이가 십이 마이너스 이엑스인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자, 사분의 루트 삼 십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 되지. 그 다음 이제 높이만 구하면 되는데, 높이는 얘들아 봐봐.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육십 도야. 여기에 보조선을 그리면 요 직각삼각형 째매는 게 만들어지지, 그지? 이쪽이 삼십 도인 요거 띄워놓고 볼게. 요렇게 직각이고 여기가 삼십 도인 요 길이가 x. 이때 요 길이만 결정해주면 되지. 한 내각이 삼십 도인 세 변의 길이비 일 대 루트 삼 대 이를 이용해서 요 높이를 구하자. 그지? 자, 두 번째 길이가 x니까 얘가 x로 변하려면 각 항에 루트 삼분의 x를 곱하면 되지. 그러므로 가장 짧은 변은 루트 삼분의 x가 돼서 요 높이 있지 않습니까? 요 높이가 뭐가 돼? 루트 삼분의 x 곱해볼게. 루트 삼분의 x. 이게 기둥의 부피야. 그러므로 자, 루트 삼, 루트 삼 날라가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끌어내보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x 마이너스 육의 제곱되지. 사, 사 약분되고 남는 놈은 x 곱하기 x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되지. 그러면 미분한 방정식의 근 중에 있겠죠. 맞습니까? 극대극소 가지는 지점에서. 자, 그러므로 미분을 해보세요. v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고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얘 미분하면 이에 x 마이너스 육이 되지, 그치? 공통인수 끌어내면 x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내자. 남는 놈은 앞에 x 마이너스 육 남고 뒤에 플러스 이엑스가 남지. 요거 두 개 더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되지. 요거 equal 영 되는 x값. x는 육 또는 x는 이에서 극대 또는 극소를 갖는데 봐봐. 잘라내는 한 변의 길이가 육이 될 수는 없잖아. 하나밖에 안 얻어지거든, x값. 이 x값 미분한 방정식의 근에서 극대이면서 최대를 갖는 거야. 팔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 관계식을 만족한대. 요 관계식은 기함수네. 그러므로 다항함수는 지수가 모두 홀수가 되는 함수가 돼야 해. 삼차함수인데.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을 수 있겠다. 그치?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x세제곱, x항이 살아있어야 에이엑스, 그치? x제곱항과 상수항은 있어서는 안 되지. 지수가 모두 홀수가 돼야 하니까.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이렇게 잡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주면 되겠지. 자, 이때 우리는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와 y equal 십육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야 네 개의 실근을 가지니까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삼 차 이상은 전부 다 극대극소를 이용하지. 에프프라임 엑스는 미분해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a equal 영 되는 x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x제곱은 삼분의 a 되지. 그러므로 x값은 뭐뭐 가져? 뿔마 루트 삼분의 a. 이 두 값에서 극대극소를 가지면서, 자, 기함수기 때문에 원점 대칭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자, x축 이렇게 있어. y축 원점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라고. 그러면 극대를 가지는 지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고 극소를 가지는 지점이 루트 삼분의 a지. 그런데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의 아랫부분을 x축 대칭해서 끌어올리고 요렇게 끌어올려서, 그제? 이 밑에는 지워주면 되지, 그제? x축 위에 요 빨간색 그래프들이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지. 그러면 자, y equal 십육이라는 요 놈을 그렸을 때, 그제? 네 점에서 만나려면 이 위에 극대가 되는 지점이 있었죠, 아까. 요 지점에서의 함수값과 같으면 되겠지. 아까 본래 그래프는 이 그래프였잖아, 그제? 여기 봐봐. 이 그래프였기 때문에 이 그래프에서 극대가 되게 하는 값이 십육이면 되지, 그지? 그래야 네 점에서 만나죠. 자, 한번 해볼게. F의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 이 값이 십육이면 된다고, 그지? 네 점에서 만나야 하니까 요 함수값 한번 구해보자. 여기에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분의 a 루트 삼분의 a, 그 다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다. A의 루트 삼분의 a. 요거 정리하면 요거 요거 계수 계산해 보세요. 삼분의 이에이 루트 삼분의 a 이렇게 정리되지. 얘가 얼마가 같대? 십육. 그제? 자, 십육과 같으니까 일단 양쪽에 삼분의 이로 나눠보자. 나눠주면 이분의 삼이 되지. 요거. 자, 이, 팔, 십육, 삼, 팔은 이십사가 되겠지. 자, 양쪽을 제곱해주면 a제곱 삼분의 a는 제곱하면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그 다음 양쪽에 삼을 곱하면 여기 삼이 돼서 a 세제곱은 얘가 십이 곱하기 이, 십이 곱하기 이, 삼 남아있으니까 사, 삼, 십이에서 십이의 세제곱이 되지. 그러므로 a 값은 얼마가 돼? 십이. 구 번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의 합이 육십인 원기둥이 있대. 선생님 원기둥 이렇게 그려볼게 봐. 요런 원기둥이 있대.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x로 놓으면 이 x와 높이의 합이 육십이니까 높이는 육십 마이너스 x 이렇게 미지수를 설정하라는 소리야.
이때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했으니까 부피에서 함수가 얻어지겠다. 원기둥의 부피는 기둥은 무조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 에스에이치. 밑넓이가 뭐예요? 파이 r제곱이니까 파이 x제곱 되고 높이는 육십 마이너스 x가 되지. 그치? 됐습니까? 삼 차 함수가 만들어지네. 얘가 최대가 되는 지점은 극대 극소 지점이 있지. 왜? x의 변형은 없잖아. 그러므로 극대가 되는 지점에서 최대 가자. 항상 미분한 방정식은 이건 이런 건 하나 얻어진다. 활용 문제들은 본래 파이 prime을 구해볼게. V prime을. 자, 파이는 그대로 냅두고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곱하면 뭐 돼? 육십 마이너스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지. 그지? 이렇게 마이너스 일 되지. 자, 요거 equal 영 되는 x 값을 구해주면 되거든. 일단 x로 묶어내자. X로 묶어내면 얘들아 봐. 이 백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자, 여긴 뭐 남어? 마이너스 x 남겠다. 그지? 요거 equal 영 되는 x 값을 구해주면 되거든. X는 영 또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삼 엑스는 백이십 되지. 그지? 그러므로 x는 삼, 사십이에서 사십이면 되겠다. 그지? 이 x값은 미분한 방정식의 근으로서 영과 사십이 있는데 극대 극소를 가지는 지점이지. 그지? 영은 될 수가 없잖아. x값이. 그지? 반지름인데 영이 어떻게 돼? 자, 최소한 얼마를 가지면 돼? 사십을. 이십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지. 자, 부등식의 활용 문제네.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구해보자. K의 범위. 얘를 y로 놓고 k도 y로 놓으면, 자, 이 y 값이 이 y 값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판단해보자. 자, 사 차 곡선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극대극소를 이용해야지. 한번 미분해 볼게. 미분한 방정식에 관해서 극대극소 가지니까 사, 삼, 십이, 엑스 세제곱, 삼, 육, 십팔, 엑스제곱은 영. 자, 육으로 약분하면 육, 이, 십이, 그지? 육, 삼, 십팔은 영이지. X제곱 공통인수 끌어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자, x는 영 또는, 그지? X는 이분의 삼, 요 값을 가지는데 x는 영은 중근이지. 우리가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중근을 가지면 변곡점을 남기지. 그러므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이니까 대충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이분의 삼에서 극소 가지고 영에서 이렇게 변곡점을 남긴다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러므로 우리는 자, 극소값 x가 이분의 삼일 때 y값을 구해보자고. 요 극소값 f의 이분의 삼. 자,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얼마 돼? 삼 곱하기 이분의 삼의 네 제곱 빼기 육 곱하기 이분의 삼의 세제곱이 되지. 자, 요거 계산해 볼게. 삼 곱하기 얘 얼마 되니?
자, 십육분의 구, 구, 팔십일 되고 이쪽은 얼마가 돼? 육 곱하기 팔분의 이십칠 되지. 자, 여기는 약분되네. 이, 사, 팔, 이, 삼은 육. 그러므로 십육분의 삼, 일은 삼, 삼, 팔은 이십사 빼기 사분의 삼, 칠은 이십일, 삼, 육이니까 팔십일. 요거 통분하기 위해 분모 분자에 사를 한번 곱해줄게. 사, 사, 십육, 사, 일은 사, 그제? 사, 팔, 삼십이 되지. 빼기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십육분의 얼마가 돼? 팔십일. 자, 요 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십일이래. 요 y 값이. 그러므로 k를 한번 움직여서 판단해 볼게. 자, 이 그래프가 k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니까 k는 이런 데 있으면 되지. y equal k, y equal k, 그제? 요 접할 경우가 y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십일이니까 k 값은 반드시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십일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k를 그려내면 되지. 이십이 번 수평인 지면, 지면으로부터 오 미터 높이에서 삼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수직으로 위로 던진 물체의 t초의 높이가 t초의 높이를 h라고 놨네. 이것이다. 물체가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지면으로부터의 위치를 구하래. 높이. 자, 최고 높이에 도달할 경우는 속도가 영이라 그랬지. 앞에서 배웠지. 이게 핵심이네. 일단 높이에서 속도를 한번 구현해 볼게. H prime은 뭐 돼? 자, 삼십 마이너스 십 티가 되지. 요거 equal 영이 되면 되지. 이 속도가. 그러므로 t가 삼 초일 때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거야. 알겠니? 그러므로 자, 그때 뭐를 구하라 그래서 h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h는 오 플러스 삼 들어가 봐. 구십. 삼, 삼은 구에 오, 구, 사십오. 그지? 요거 사십오에 오십이 되겠다. 이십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사 마이너스 x제곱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에 내접하는 사다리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했지. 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길이를 구해야 하니까 자, 요 교점의 x좌표가 a일 때 y좌표 얘를 구하자. 자, x가 a일 때니까 여기 a 집어넣으면 요 y좌표는 뭐가 돼? 사 마이너스 a 제곱이 되지. 그러므로 자, y축 대칭인 포물선의 그래프니까 자, 요쪽에 x좌표는 마이너스 a 되겠지. 그러므로 다 끝났네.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놓으면 이분의 일에 윗변 길이가 a에서 마이너스 a를 빼주면 되니까 이에이 되고 아랫변 길이는 이에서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사가 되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는 사 마이너스 a제곱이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삼차함수를 만들어내면 되지. 일단 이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뭐가 돼? a 플러스 이 되고, 자, 사 마이너스 a제곱 남으니까 미분한 방정식의 근, 즉 극대 극소에서 일단 최대값을 가지겠지. 자, 그러므로 미분을 통해서 우리가 극대 극소가 되는 지점을 찾아보자고. 앞에 거 미분 일에 뒤에 거 곱셈 미분이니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지, 그치? 그러므로 전개해서 정리하면 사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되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자, 얘에 묶어주세요. 마이너스 삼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는 영 되지. 자, 양쪽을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해주면 삼에이제곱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되니까 자, 삼, 일, 뿔 이, 마 이가 되면 되지. 그러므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극대극소가 되는 지점은 a는 삼분의 이 또는 a는 마이너스 이가 얻어지는데 아까 a 값을 선생님이 양쪽에 잡았지. 자, 이 하나 얻어지지 결과적으로 a 값이, 그지? 하나 얻어진다는 말은 이 하나에서 극대 가지면서 최대를 갖는 지점이야. 뭐 두 개 얻어지면 우리가 판단을 해야겠지만 이 하나 얻어지니까 자, a가 삼분의 일일 때 최대값을 가지더라. 넓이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정리된 요 식에 집어넣으면 최대는 얼마 되나 봐. 삼분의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사 빼기 얼마가 돼? 구분의 사가 되겠지. a제곱이니까. 요거 통분하면 얼마예요? 삼분의 삼, 이, 육에 팔 되고 얘는 구분의 사, 구, 삼십육에 사 빼면 삼십이 되겠다. 그치? 자, 약분할 거 없지, 그지? 약분할 거 없으니까 삼, 구, 이십칠 분의 이, 팔, 십육, 삼, 팔은 이십사, 이백오십육이 되겠다. 그지? 자, 이십사 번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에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일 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려네. 자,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판단해 볼게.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미분한 방정식의 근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이퀄 영 되는 x값을 구해야지. 자, 양쪽을 삼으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x값은 뭐뭐 얻어져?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이 얻어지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로서 양이니까 자, 이렇게 내려오면 이에서 극소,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를 갖는다라고 배웠지, 이렇게. 그러므로 자, x의 변혁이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니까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은 여기쯤 있죠. 그 다음 삼은 여기쯤 있죠. 그래프가 어디만 그려져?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려지겠다. 여기 봐봐. 여기에서 요 거지만 x의 변혁이 있으니까, 그지? 요 진한 부분. 자, 여기만 남으니까 우리가 자, 여기에서 최소값 같겠지. x는 이에서 최소값. 극소이면서 최소값 되지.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이에서 최대값 가지겠다. 그지? 맞지? 이렇게 해서 최대값을 구해주면 돼. 그러므로 자, 두 번째 우리가 얻어야 할 것은 f의 이 값, f의 마이너스 이 값, f의 이 값은 얼마인가 보자. 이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육. 얘가 최소값이라고. 그 다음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가 되니까 십육이 나오지. 얘가 최대값 해서 요 두 개를 구해주면 일 번의 답이 되지. 그 다음 실제로 요 최소값을 선생님이 갖다 옮겨 놓아 볼게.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십육, 여기가 십육이래. 그지? y값이. 이때 이 번 문제 볼게. 방정식 에프엑스는 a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래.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그래프상에서 교점이 세 개면 되지. 그지? 그러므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y로 놓으면 바로 요 삼차함수의 그래프, 빨간색 그래프가 되고 y equal a로 놓으면 상수함수니까 한번 움직여 볼게. 요런 식으로 움직였을 때 세 점에서 만나지. 그지? 요 사이를 움직이면 되겠다. 즉 경계가 어디가 될까? 경계가 이거가 되겠다. 그지? 봐. 여기에서, 그지? 요 사이를 움직이면 서로 다른 세 점이 되지. 그지? 이 값이 a가 얼마일 때야? 십육일 때고 이 값이 a가 마이너스 십육일 때지. 그치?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라는 소리는 얘의 정답은 a는 마이너스 십육보다 어떻고? 크고 십육보다 작은 범위를 움직여주면 되겠지. 이십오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위치 함수가 떴네. 엑스피와 엑스큐의 위치가 떴죠. 이때 두 점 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때 T값의 범위를 구하래. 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은, 그지? 속도가 반대여야지. 하나는 음, 하나는 양. 이런 식으로, 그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려면 결과적으로 속도의 곱이 음이 되면 되겠죠. 자, P의 속도를 한번 구해볼게. 미분 치면 속도가 되니까 속도는 뭐 돼? 자, 브이원이라고 놓을게. 삼 티 제곱되지. 미분 치면 십팔 티 되고, 자, Q의 속도를 구해볼게. 요거 미분 치면 브이투로 놓을게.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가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이 속도의 곱이 음이면 되지. 그지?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면 되니까. 자, 곱할게. 삼 티로 묶어내면서 정리한다. 티 마이너스 육이지. 얘도 삼 티로 묶어내면 삼 티에 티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 곱이 음이면 된다고. 그지? 그러므로 우리는 자, 삼, 삼 양쪽에 나눠줘서 없앨 수 있지. 그지? 양이니까.
T와 t는 t제곱 돼서 양이지. 얘 없앨 수 있지. 결과적으로 얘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지. 즉 t는 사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